사랑하는 여러분, 아, 또 희망찬 새 아침, 또 멋진 아, 휴일이 이렇게 밝아옵니다. 저 북한산 자락에서 지금 해가 떠오르고 있죠. 오늘 이 해 떠오르는 광경을 또 제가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또 이제 농장 일도 조금 오전에 약간 일찍 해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 광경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laughs> 좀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또 내 차량에 조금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 그 제가 오늘 또 장을 세웠어요. <laughs> 한번 봐보십시오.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융전 특허 빠삐용과 융전 킥탄탄 칼슘, 융전 청정잎, 융전 급속회복탄을 가지고 어 제가 이렇게 국화꽃들을 다 살렸습니다. 그 며칠 몇 주 전에 그 진숙이네 꽃집에서 국화 우리 꼬마 자동차 붕붕에 실어오는 영상들, 그 시들은 상황들 다 보셨을 겁니다. 이게 이제 완전히 이렇게 회복을 해서 제가 이게 다른 그 농가나 농협에 인사를 갈 때 갖고 가고 있어요. 요거는 가위로 자르셔야 돼요. 제가 손이 지금 한 손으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그냥 똑똑 더 깊게 따줘야 되거든요. 아예. 그래야 이 성분이 조금이라도 꽃에 꽃으로 오니까 꽃잎만 따버리면 안 돼. 근데 어제는 제가 이제 어쩔 수 없이 했죠. 그 진짜 여기 농가 일이 많아요. 아, 샤프라나 이거 보십시오. 인드라미 이제 아, 정말 대단하죠. 자, 흥댑사리가 그 모진 땅을 뚫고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일어났어요. 이제 얘네들이 여기에 씨앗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내년에는 흥댑사리를 조금 많이 옮겨서 심으려고 그래요. 우리 제자교회. 아, 진짜 우리 배명희 목사님이 너무나도 힘들게 이끌고 정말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눈동자처럼 지켜주고 계신 우리 주의종 배명희 목사님이십니다. 이렇게 제가 심어놓은 게 다 살았어요. 와, 저 보십시오. 이게 우리 동국 진짜 한국이거든요. 진짜 오리지널 국화예요. 아, 진짜 끝내주죠. 봐보십시오. 아, 엄청납니다.
아, 진짜 이게 자연과 더불어서 구절초 아, 얼마나 예뻐요. 역시 우리 당진까지 가서 진짜 여기 또 맥문동하고 어울려져 있죠. 여기 보십시오. 아, 진짜 이 아름다움 어떻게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쪽에 이제 국화가 서서히 되고 여기에다가 이쪽하고 해서 제가 이제 저 국화를 오늘 여기 이 자리에다가 심을 거예요. 요리 쭉 이쪽으로 보십시오. 여기에서 이제 국화가 이렇게 흐드러지게 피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아, 참. 벌써 이제 단풍이 좀 들기 시작해요. 진짜 아름답죠. 구절초와 맥문동의 만남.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를 이제 얘들 완전히 조금 화분에서 자라기 어려운 애들, 이제 이런 애들은 여기다 이제 형부가 같이 심어주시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 이제 오늘 이쪽에다가 이 국화들 지지, 지지가 좀 이렇게 동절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지지 국화를 조금 심을 겁니다. 다 살아났어요. 이거 다 담궈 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살아나는 과정을 보십시오. 아, 천일홍 여기에서 이 돌틈에서 피어나고 정말 이 자연의 아름다움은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 벽어연 완전 말랐던 애들이 다 살이 통통 쪘어요. 우리 융전 붕산을 먹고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우리 융전 특허 빠삐용, 또 융전 미량요소백, 게르마늄 뽀빠이 이번에 삼백 포대 그 율면 농장에 들어간 제품입니다. 한 동에 두 개씩 쓰신다 해서 맞지 않는다, 다섯 개는 들어가야 된다 해가지고 사 킬로그램 입재이기 때문에요. 계속 봐보십시오. 특허 빠삐용, 청정리, 슈퍼억제 마이신, 급속의 복탄, 우리 융전 킥단당 칼슘, 융전 해조크림, 융전 곤착제, 전, 전착제, 방어작용 전부 다. 그리고 어제 이제 거품뚝하고 다이루겐하고 어제 그 율면 농협에서 조금 생각을 해보겠다 검토를 해서 의논을 해가지고 주문을 주시겠다고 제가 다 심어놓은 애들이에요. 깜깜한 밤중에 너무 아름답죠. 자, 짜잔, 요거는 우리 그 공, 강동구 암사동에 예, 문, 문홍기 회장님, 음, 예, 오리입니다. 이제 다 먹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야, 한 박스 나눠 먹고요. 요거는 이제 율면 고당리 효자 샤인머스켓 김재승 대표님. 어, 어마어마하게 생산이 많이 돼가지고 지금 내년에 그 샤인머스켓 농가를 포도를 뽑는다고 하시는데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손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요거 계속 지금 생산이 많이 되거든요. 율면 초원농장 김재승 대표님이십니다. 공일공 칠일일칠 팔공육오. 저희 제품 올해 슈퍼 슈가빅 포타슘 굿땅업 샤인 쓰셔가지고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청정잎하고 힘센 또 부추에다가 쓰시겠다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냐면, 음, 진짜 포도 보세요. 포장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멀쩡한 것도 다 어떻게 하다 보면 버려지게 돼요. 그래서 제가 포도주 담고 먹는다고. 어. 음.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아, 음. 와, 진짜. 열 명 죽어도 모를 겁니다. 와, 이 오이도 봐보세요. 음, 오이가 진짜 달아요. 강동구 암사동에 친환경 작목반 공선에 전부 다 그 오이 그런 모든 자기들이 진짜 달아요. 와, 저 문홍기 총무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음, 이거 또 먹다가 촬영 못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보여드릴 게 뭐냐면, 음, 이거 어저께 새벽에 가져온 건데 완전히 다 말라버렸던 거. 이거 보세요. 우리 특허파병하고 급속회복탄, 킥단단 칼슘 세 가지로 이렇게 넣어서 하루 종일 담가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세상에 이렇게 다 일어났어요. 한 번 더 담가놔야 되겠습니다. 얘가 아무래도 조금 더 놔둬야 되겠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거는 바로 심을 거예요. 제가 오늘 심어서 변해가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일어섰어요. 아, 진짜 우리 융전 특허 팥비용, 와, 진짜 융전 청정잎 킥단단 칼슘 급속회복탄 정말 대단합니다. 와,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슈퍼 억제마이신이에요. 우리 그 가락동 시장에서 저희 슈퍼 억제마이신을 쓰시고 청정잎하고 이 회복탄을 쓰셔가지고 킥단단이랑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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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 보고 최고의 그 엽채류가 생산이 됐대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고. 이거 봐보십시오. 융전청정잎의 효능, 항아갈반 예방회복, 강합성 증진, 엽육 엽맥 강화. 요거는 이제 옥천의 김홍기 삼농가에서도 이미 다 얘기가 다 됐고, 특히 강성식 건강먹거리에 송림농원의 송 박사님은 거의 완전히 두 분은 저희 뭐 융전에 완전 팬이셔요. 뭐 국물 하나 먹었냐 어쩐데 진짜 국물 하나 융전에서 먹지 않고 오로지 제품으로 보시고, 어, 길 그 새소리 농장에 대표님이 융전 결신 에너지를 쓰셔가지고 그 열리지 않았던 체리를 <laughs> 오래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판매하셨죠. 사과대추도 해서 지금 제가 또 사과대추도 좀 주문을 받아가지고 지금 다음 주에 방문을 할 계획입니다. 와, 멀티 일일구. 혹시 이, 이 리플릿을 보시면요 좀 더 쉽거든요. 물론 이제 여기도 있지만 잘 안 봐요, 분들이. 이런 게 막 좀 귀찮아서 작은 글씨. 근데 여기 한 방에 나와버리니까, 아, 슈퍼억제 마이신은 신초 절감 웃자람, 강력억제 무 웃자람 억제, 짱짱한 채소 도복 경감, 칼슘 결핍 예방, 가실경도 증진, 일소피해 경감, 배추 결구 촉진. 배추도 굉장히 오므라들게 해주거든요. 요번에 막 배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죠. 나주배. 나주 그 배 농가에도 제가 이제 가가지고 우리 제품을 설명을 할 겁니다. 자, 융전 슈퍼억제 마이신의 보증성분량, 수용성 인산이 사십오, 수용성 칼리 십사, 수용성 석회 십이, 수용성 고토, 수용성 붕소, 수용성 망간. 와, 토양에 시비도 하시고 물에 녹여서 하시기도 하고 간주도 하시고 다 쓰시는 거예요. 보십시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억제를 시키는 게. 육묘장에서 많이 쓰고 계시죠. 야, 융전 율묘장 지금 이거하고 청정잎하고 급속회복탄 가지고 가려고 그러거든요. 혹시 이런 그 리플렛, 정말 우리 융전 리플렛 잘 만들어졌거든요. 필요하시면 말씀 주십시오. 공일공 육팔오일 삼육구공 윤은숙 영업팀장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어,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소중하게, 굉장히 소중한 거든. 이거 하나에 되게 비싸요. 저 보시고 좀 잘 해서, 저는 이제 지금 너무 이게 아까워서 그 뭐죠, 씌우는 거 코팅을 지금 조금 영업 경비가 더 많이 제가 장사를 잘해가지고 제 형편이 나아지면은 너무 아까우니까 다 코팅을 해서 요거를 지금 농가에 요렇게 이게 끼워가지고 있, 있잖아요. 해서 지금 대표 상품들을 드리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곧 그런 날이 올 겁니다. 자, 우리 봉황농장의 융전 게르마늄 뽀빠이 잎제, 예, 무려 삼백 포대가 들어갔는데 이제 사백 포대가 들어가요. 요거 확실한 효과와 뛰어난 안정성의 그래뉼 타입 친환경 농업 자재 뽀빠이, 게르마늄 뽀빠이. 조기 수확 및 수확량 증대, 잎과 줄기가 굵고 두꺼워지고 윤기가 나며 뿌리가 잘 발달하고 생육기간을 연장한다. 충실한 모, 뿌리 활착 및 구근 발달, 초기 몸살 예방, 가수 가채류 생육 발달, 정상 작동. 끝내주죠. 아, 진짜 이거 뭐 어마어마합니다. 특허품이에요. 보십시오. 융전 슈퍼. 자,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미량요소백 국내 최초, 이거 <laughs> 진짜 은현농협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미량요소 단백질 공급원, 토양개량 및 연자창 미량요소. 회장님이 이 요소 미량요소 백을 추천을 하셨죠. 다그마치 칼슘, 구리, 철, 마그네슘, 붕소, 몰리브덴, 황, 아연, 망간, 규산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또 그리고 우리 획기적인 국내 최초 농작물 단백질 천연 유기물 미량요소 공급원, 각종 미량요소 플러스 동식물성 아미노산 비타민 이십여 가지가 들어가 있는 색깔, 맛, 당도, 크기, 연작장애물. 이 잎제를 먹, 먹으면 진짜 먹고 싶다니까요. 우리 또 특허 박비용 액제입니다. 잎제고 액제예요. 그리고 우리 농약과 혼용하는 전세계 유일한 네 가지의 성분이 합쳐져 있는 객단단 칼슘이고요. 아, 완전히 그 여름에 고온, 그 고온, 또 냉해, 겨울에 냉해에 봄에 입었을 때 식물을 급속하게 회복시키는 해조크림, 또 고착 전착 방어작용하는 우리 융전케어백, 또 대유에서 그 권옥술 회장님께서 어, 대유 시절에 나르겐을 개발을 하셔가지고 정이품 소나무를 살렸잖아요. 근데 이제 정이품 소나무를 살린 대유의 그 나르겐보다 훨씬 더 어, 나르겐을 쓰면서 업그레이드 시킨 부분이에요. 수화제도 있고 오백 그램, 칠백 그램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과실에도 아주 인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 모든 가출에 쓰기 때문에 수용재가 있어요. 오백, 칠백 그램. 아 참, 그리고 이 작은 그 거품도 <laughs> 우리 막 그 외국 노동 노, 그 하시는 일하시는 근로자들 보면 막 거품 올라오잖아요. 뭐 <laughs> 진짜 이거 가성비 짱이에요. 아주 조금만 넣어도 뭐 거품이 샥 사라집니다. 아 진짜 화제하고 너무 너무 예쁘죠. 자, 오늘 또 멋진 날 되시고요. 아우 진짜 이거 꼭 공일공 육팔오일 삼육구공으로 제품 문의해 주시고, 또 이렇게 친환경 엽채류나 또 친환경 포도, 또 정우사과, 자기 김해 김천 한만교 대표님 쪽에 또 뭐 모든 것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또 옥수수 김정호 대표님, 또 사과는 전재기 대표님, 각 처에 모든 그 친환경 농산물이나 또 이런 모든 관행 농가들에서 정말 농약을 쓰지 않고 아름답게 정말 맛있게 생산해내는 많은 농가주님들이 계시니까 혹시 뭐가 드시고 싶으실 때는 오이나 토마토, 뭐 딸기, 딸기가 이제 올해 또 우리 이영숙 대표님께서 공선에 암사동 이영숙 대표님께서 또 시작을 하시죠. 그리고 저쪽에 율면 모가 쪽에도 굉장히 많아요, 딸기가. 그때 또 제가 겨울에는 이제 노지를 못 다니고 하우스 쪽으로 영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거기서 커미션은 단돈 일 원도 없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 제가 휘발유값 들여서 제 시간 해서 해드리는 거죠. 와, 이건 이제 우리 이걸 좀, 좀 더 잘라다가 암사동 좀 이제 갖다 드려야 되는데, 아유 진짜 어떻게 틈이 안 나네요. 이거 보십시오. 완전히 이렇게 자라났어요. 우리 진짜 특허 파피용과 킥단단 칼슘, 청정잎, 어, 급속 회복탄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이게 이제 관주 그 물이에요. 물. 봐보세요. 물 색깔. 근데 여기서 또 흙도, 흙에서도 양분이 나와가지고 좀 색깔이 더 진해졌죠. 이렇게 살아나는 거 보셨어요? 다 말라버렸던 애들이 이렇게 알맹이가 톡톡톡톡 튀어나와요. 저는 이제 어 요거를 갖다가 완전 기념으로 제가 이쪽에다가 심어서 이제 변천해 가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어제 와 이거 보세요. 저 제가 심어놓은 음, 시금치 음, 엄청나죠? 와, 아욱. 목사님이 뿌려놓으신 아욱이 다 이렇게 나왔네요. 보십시오. 캣잎. 아, 파, 부추. 부추가 이렇게 잘 자랐어요. 아이고, 요거 하나 살아남아서 도가. 어머나, 이거 보세요. 쪽파씨가 이렇게 잘 났고, 배추, 우리 농사 올해 완전히 풍년 들었죠? 가시랑. 요 보세요, 요 무. 와, 진짜 대단합니다. 아유, 요거 가지 하나 또 따먹어야 돼. 아이고, 세상에, 가지. 음, 여기 한 며칠 못 왔는데 이제 다 걷어버리셨네, 형부가. 음, 여기다 걷어서 다시 다른 걸 뿌려야죠. 근데 이쪽은 왜 여기 씨앗이 안 나, 여기. 음, 여기다 냉이를 뿌려야 되겠습니다. 안 나요. 안 돼, 안 돼. 와, 이제 호박도 이제 제 몫을 다 하고, 음, 그죠? 호박 익어가요. 어머, 세상에. 원래 늦게 이렇게 서리 맞고 달린 호박이 진짜요. 어머니가 아침에 일어나면 송이 따다가 이렇게 호박잎에 싸서 소금에다 뿌려가지고 아침마다 저를 먹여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힘이 좋습니다. 와, 저 뒤쪽으로 엄청 많이 달려있을 것 같은데 안 달려있어요. 음. 아, 음. 밥 안 먹어도 돼요. 예. 형부가 여기다 물 제가 이렇게 해놨더니, 음, 세상에 개나리를 이렇게 많이 갖다가 꽂아서, 음, 다 살아났죠? 다 심은 거. 여기다 더 갖다가 국화를 심어야 돼요. 이쪽으로. 개나리를 여기다 다 꽂아 놓으셨어요. 아, 여기 개나리가 여기 들어가 버리면 국화가 못 살 텐데. 여기다 개나리 꼽는 것은, 음. 와, 저기도 호박이 열려 있고 대단합니다. 이건 뭔 줄 아세요? 이거 한국의 블루베리예요. 중때깔. 음, 이거 먹으면 맛있어요. 이거 진짜 어려서 많이 먹었어요. 음, 고추. 아이고, 고추에다 오늘 밥을 밥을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먹고 이제 완전 이제 노가다를 떼야 돼요. 오늘 완전 노가다. 또 이제 제가 삽질에 대가잖아요. 이제 삽질을 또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우와, 아, 저, 저걸 어디다가 심을까요? 아, 야, 평상에서 고기 한번 구워 먹어야 되는데. 아, 국화를, 이 국화를 어디다가 한번 심어야 잘 심었다 갈까요? 우리 배 명정숙 목사님의 국화를, 아, 오며 가며 포도 하나 또 먹고, 음, 우리 게르마님 뽀빠이 특허빠뿅. 아, 와, 정성을 들여야 되는데, 아, 진짜 어디다가 한번 심어볼까요? 여기다 두 개를 한번 심어볼까요? 여기다가, 여기다 심어보겠습니다. 여기다 해서 우리 저 간주를 조금 해서 저거를 특급밥 비용하고 어떤 것을 간주를 해서 제가 파기 선수인데 영양제 간주 여기다도 하나 두 개를 나 이거 하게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아, 이따 보여드릴게요. 멋진 날 되십시오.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가지고 배터리 충전을 해야 돼요. 잠시만요. 됐습니다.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laughs> 화이팅입니다. 이거 됐나?